여러분, 코로나 백신 잘 맞고 계신가요?
Because it never ends. Seven day weekend, yeah.
안녕하세요. 꿀간호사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백신 접종 한창 하고 계실 텐데요. 벌써 이 차까지 맞추신 분도 계실 테고 이제 이 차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뉴스나 기사에서 보실 때에 이 코로나 백신 예방주사를 맞은 뒤에 리거즈를 하지 않고 바로 슈팅을 하는데 혹시 간호사 선생님이라면 누구든지 한 번쯤은 어, 약간 어리둥절하고 왜 그럴까라고 이상한 점을 생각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왜냐면 이 코로나 백신은 근육주사이죠. 이 팔의 삼각근에 바로 근육주사를 놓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엉덩이 쪽에 근육주사를, 아이엠 주사를 놓을 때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네, 맞아요. 바로 주사기를 삽입한 뒤에 혈액을 건드리지 않았는지 반드시 리거즈를 해서 확인한 뒤에 슈팅을 합니다. 그런데 같은 근육주사인데 이 삼각근의 주사를 할 때는 왜 리거즈를 하지 않고 바로 슈팅을 하는지 그 점을 아마 한 번쯤은 다들 궁금하거나 의아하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해답을 직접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간단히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에 대해서 절차를 알려드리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맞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그리고 얀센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요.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주사는 영 점 오 밀리리터를 주사합니다. 그리고 화이자는 영 점 삼 밀리리터예요. 아마 간호사 선생님들은 이 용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고 계실 텐데요. 일반인 분들께서는 어, 영 점 오 씨씨? 영 점 삼 씨씨 그게 어느 정도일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알려드리자면요. 자, 요렇게 일 씨씨짜리 시린지가 있습니다. 이 일 씨씨짜리 시린지로 약물, 바이알에 있는 약제를 이렇게 재는데요. 재면은 보세요. 영 점 오 씨씨다 하면은 요렇게 보이세요? 네, 요게 바로 영 점 오 씨씨고요. 이제 화이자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씨씨 요렇게 주사를 재서 슈팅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팔에 있는 삼각근에 주사를 한다고 했죠? 제가 간단하게 절차만 요렇게 보여드리고 왜, 왜 삼각근에 주사했을 때는 리거즈를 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짜잔! <laughs> 여러분, 제가 저의 단골 모델을 또 이렇게 섭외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간단히 어떻게 주사를 하는지 그냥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중요한 건 삼각근 주사이기 때문에 어깨 끝까지 꼭 팔을 올리셔야 돼요. 소매를. 그래서 확실하게 이 견봉돌기가 만져지도록, 보이도록 꼭 이렇게 확실하게 소매를 걷어주시고요. 그래서 팁이 있다면 주사를 맞으러 가시는 분들은 어깨까지 잘 올라가는 옷을 입으면 한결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 견봉돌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면은 보통 손가락, 성인 손가락 세 개 정도거든요. 이 아래 지점이 바로, 보여주실까요? 음. 이 아래 지점이 바로 주사 부위입니다. 요렇게 딱 이 사이트예요. 그래서 요렇게 주사를 하시는데요. 왜 이 삼각근 주사일 때 리거즈를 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로 주사 놓는 사이트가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어깨, 이 쇄골뼈 만나는 끝, 견봉돌기에서 손가락 세 개에서 맞닿은 V자 했을 때 이 지점, 이 지점에 바로 이제 이렇게 알코올솜 바르고 이렇게 슈팅을 하는데요. 엉덩이 주사에 놓는 근육은 좌골신경이 아주 굵직하게 지나가고 있고 혈관, 굵직한 혈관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하지만 이 삼각근, 이쪽 사이트는요, 큰 신경이 없을 뿐더러 큰 혈관도 지나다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사를 주입했을 때 혈관을 건드릴 확률이 매우 매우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리거즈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독감 주사 맞을 때, 인플루엔자 주사 맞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삼각근 근육 주사 하거든요. 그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리거즈 하는 분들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정석을 지키시는 분들은 리거즈 합니다. 사실 저도 재작년 십일월 달에 모 병원, 밝혀도 될 것 같아요. 알바로 단기로 했었으니까. 그때 잠깐 쉬고 있을 때였는데요. 성모병원에 인플루엔자 직원 대상으로 알바를 오 일간 한 적이 있었어요. 진짜 직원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기계적으로 계속 맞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리거즈를 했었는데 계속 놓다 보니까 리거즈를 안 하기도 했었어요. 그렇듯이 이게 백 퍼센트 권고사항은 아닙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이 코로나 백신 예방 주사를 맞을 때 혈액을 건드려서 간혹 주사 주입을 했을 때 혈액에 약물이 빠져서 혈전 부작용이 있지 않느냐라는 의혹을 제기하는 몇몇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는 굉장히 예민하고 변이 바이러스도 많고 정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아직 파악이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코로나 주사를 할 때는, 백신 주사를 할 때는 리거즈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왜 삼각근에 주사할 때 리거즈를 하지 않는지에 대한 답을 오늘 담아보았고요. 네, 일단 모델분 <laughs> 고생하셨어요. 자리로 가주세요. <laughs> 네, 이제 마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모든 의학적 행위에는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확실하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확률적으로 안전한 방법을 추구하고자 하는 우리 의료진들의 마음이거든요. 부작용 또한 최소한으로 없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의료 행위든지 여러 가지 견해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의료진들 정말 많이 고생하고 계시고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 모두 이 답답한 환경 속에서 정말 하루하루를 보내고 이겨내고 가실 텐데요. 우리 모두 안전하게 백신 주사 맞으시고 하루빨리 이 코로나가 진정되기를 저 또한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삼각근 아이엠 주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맛보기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대로 아이엠 주사 중에 이 삼각근 부위에 어떻게 주사를 해야 되고 어떤 방법의 절차가 거쳐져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